외화획득용 원료 기재와 관련된 규정들은요, 말 그대로 외화를 획득하기 위한 원료, 그다음에 기자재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수출 물품에 들어가는 원료들에 대해서 뭔가 특별한 혜택을 주기 위한 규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수출이 우리나라 경제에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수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지원 제도를 두고 있는데요. 대외무역법에서도 이 외화 획득을 위한 수출용 물품을 제조하기 위한 물품에 대해서 일종의 혜택 규정을 두고 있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목차의 중에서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양괄호 1번 보시면요. 산통부 장관이 원료시설 기재 등 외화 획득을 위해서 사용되는 물품 등의 수입에 대해서는, 수입에 대해서입니다. 수출입 금지, 승인 대상 물품 등의 품목별 수량 금액, 규격 및 수출입 지역 등에 대한 제한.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수출입 공고 뭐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물품을 수입 수출할 때 제한을 가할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한 제한이 있는 물품이라 할지라도 외화 획득용으로 물품을 수입하는 경우에는 그러한 제한을 적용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규정이에요. 다만 국산 원재료나 기재의 사용을 촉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우는 그러한 혜택을 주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일한 물품을 국내에서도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하면 국산 원료를 사용하도록 촉진을 해야 되니까 일부 물품에 대해서는 국산 물품과 경쟁하는 물품에 대해서는 혜택을 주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